안녕하세요.
이 듣는 거 보고 오빠 뭐해?
뉴욕을 가고 있습니다. 경쟁사를 어떻게 죽이면 좋을까요?
제 택시비 지갑들을 만났어요.
<laughs>
와, 나쁘다.
저희를 지갑으로 하시는 건가요? 여행 네 번째 만에 마커스홀을 한 번에 가는 법을 알았어요. 뭐 안 했다고?
플래시 터질 줄 몰랐.
어머, 그것도 유명해.
감성 유튜버. <laughs>
매우 유명.
aerima 네가 이김.
가족 절반.
어?
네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고?
어, 더 높아 네가.
샌프란시스코에 아니 샌프란시스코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향 좀 맞춰주겠어? aerima?
짜자잔. 와.
43대 8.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This on you, darling?
Yeah.
I gotta look inside, okay?
Okay. 또 걸렸어요. Oh. 뉴욕 출발! 가자! <laughs> 웃는 돼지 가방.
예자이크. 형 까먹을 것 같아. 아, 자꾸 정원형이라.
장원영 맞아.
야, 다 봤지? 꼭 공론화 시켜라.
캐리어를 두고 화장실에 간 사람들. 멋있음. Welcome to New York. 다음 거 타래요. 이 아저씨들은 줄의 개념을 모르는 것 같아요.
Thank you for riding AirTrain.
너무 추워요. 샌프란보다 추운 것 같나요?
네.
아, 못 앉겠다. <laughs> 자리 선점 누가 있냐? 여기로 가자, 이거.
우리 한 편 더 해야 돼.
왜 지하철이 뒤로 가지?
아니, 어디에 티켓이 뽑는 데가 있지?
짐 들어줄 사람 구해요.
헐, 완전 뉴욕이야. 완전 그 자체야. 뉴욕 그 자체. 과연 좋을까요? 뚜루두루뚜 뚜루두루. 그냥 딱 적당하네. 전화기도 안 되고 드라이기도 안 되고 앞머리를 감았는데 <laughs> 말리지 못하는 서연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왜 이러?
먹으러 가고 있어요. 뉴요커가 되는 법 1단계. 무단횡단하기. <laughs> 코리아 왜요?
정육점이야.
정육점. 와, 이거 BBQ 뭐야 이거.
중앙일보가 있.
아니 <laughs> 미친 공차 있음. 미친. 미쳤다. 과제를 내고 있는 모그 유진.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진짜로. 와. 퍼블릭 라이브러리를 왔습니다. 우와, 예쁘다. 너무 예뻐요, 진짜. 어떡하지? 감사합니다.
근데?
따지자고? 나 지금 공립도서관 있는데 무슨 소리야. 공부해야 돼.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되게 멀지.
진짜겠냐? 재즈바 같은 곳에 가고 있습니다. 건물이 휘어져 있어요. 갑자기 말? 타임스퀘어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미쳤다.
가이드님을 잃어버려서는 안 돼.
<laughs> 가이드님을 쫓아가. 이게 사람이라고? 나 이거 갖고 싶어. 나 이거.
우리가 제일 얇아.
<laughs> 다른 사람들 다 패딩을 입었어요. 던킨에 D가 저렇게 많았나?
좋아, 좋아, 너무 좋아.
더더더더 던킨.
늦어, 늦어.
여기라고요? 피아노 오빠가?
먼저 가봐.
어, 그러네.
카메라가 두 대를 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유튜버가 두 명이야.
그거. <laughs>
모그 유진 씨와 함께하는 뉴욕.
야, 뭐 장님.
손톱 자랑 좀 해주세요.
테무에서 1달러 주고 산.
1달러?
네.
너 뉴욕까지 납치된 거야.
1달러로 해줘야지.
개이득 아니야? 그니까.
I'm gonna make a brand new start of it in old New York. And feel spending more than I remember feeling. I'm off the deep end, watching in the shallow, in the shallow.
저희가 방금 뭐랬죠?
서연이 생일 깜짝 깜짝 생일 파티야.
케이크를 제발 제발 생일 축하해.
깜짝 생일.
생일 축하해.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야, 울어.
All right. Kick it to me, I can make it better for you. Kick it to me, I can make it better.
생일을 뉴욕에서 보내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진짜 미안한데 소감 인터뷰 한 번만 더 딸게요. 생일 뉴욕 보내는 소감?
경쟁사.
대기업. 파워블로거.
Thank you, Emily Evans. Stops when you look at me, just.
어떻게 생각하시죠?
한국어인 줄?
왜?
한국 발음이라고 다 한국어가 아니지요?
뉴욕타임즈다. 와. 여기를 아나?
여기를 아나?
이걸 아나?
시리야. 미친, 미친 아이폰. Hey Siri.
생일 축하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2일차.
2일차, 난 3일차.
2일차.
여기요?
여기야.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짠. 예.
릴스 찍어야 되나?
타임스퀘어에 도착을 했습니다. 뮤지컬 티켓표를 구하러 가겠습니다. 개웃기네. 감사합니다. 아, 바나나 푸딩. 조커가 되는 법. 무단횡단하기. 성공. 샌트럴파크에 왔습니다. 말이 있어요. 대박. 왜 제 이름이 운이 된 거죠? 운.
저는 세요.
세오.
세요.
짜자잔. 피크닉을 해요. 미쳤다. 와, 미친. 완전 꽉 채워져 있네, 진짜. 생일에 낮잠 자는 박서연. 근데 이제 센트럴파크에서. 너무 귀여워. 목에 지닌 중검.
올라가서 뜯고 올까?
피자박스 리사이클링.
와우.
어머머, 너무 귀여워. 모마 가는 중.
모마 가는 중.
모마 가는 중입니다.
중입니다.
아.
Happy birthday, Shay. 얘들아, 빨간불이야.
파크 서현. 하나, 둘, 셋. 아빠가 카드로 5달러로 들어갈 수 있는 티켓을 주었어요. 감사합니다. 그거 무슨 카드야? 받은 거야 방금?
이거 준호가 두고 갔어. 이한씨 거. 옷 맡기러 왔습니다.
벌써 옷을 맡기러 왔습니다. 생일 축하해.
Benevento. Viene vedi.
너를 데려가고 싶어. 무례함 시작.
등발이 미쳤다. <laughs> 간지럽지?
박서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연아 생일 축하해. 테라스 카페에 갑니다. 이야. 움직이지? 유진아, 너 무슨 음료수 먹을 거야?
레몬네이드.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네.
작품명. 부실공사를 하지 맙시다.
도시공사 조심하세요.
엄마 미안해, 내가 안 가져왔어.
하지만 제가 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물도둑이다. 잼민이가 돼.
어디를 가고 있죠, 저희는?
정말 목적지가 어디였죠?
레고.
서밋을, 아, 레고, 맞다. 레고를 보러 왔는데 사람이 줄이 참 많아요. 아니, 줄이 이렇게 많다고? 아, 서연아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Shay.
Birthday to you. 레고.
Lego let you go.
레고 let's go. Wow. 안녕하세요.
안 돼! 잘못 내려왔어. 안 돼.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어우씨. 이게 줄이라고? 모든 걸 자유시간으로 미루고 있어요. 그럼 자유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자유시간이 없어지겠죠. 짠.
잘못 알고 있어. 당일 티켓을 사고 싶으면 아침 10시에 가서 러쉬 티켓이라고 따로 있어.
파인애플 젤라또. 티켓을 결국 못 구해서 덤보를 가고 있습니다.
3개월 만에 뮤지컬 보나 했다 오늘.
내일이나 오늘이나 똑같아.
맞아.
aerimi 없다. 제가 어디에 앉아있냐면요. 가랑이를 사이에 끼고
너무 승해요. 핸드폰만 보셔가지고.
저희가 해줘야 될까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글쎄요. 글쩍글쩍글쩍. 브루클린 브릿지에 왔어요!
최승호 너무 빨라요. 저기 가고 있어.
와, 너무 예쁘다. 브루클린 브릿지. 여기에요, 여기.
덤보라니까.
대박 예쁘다.
없어. 우와, 우와.
짐꾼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짐꾼과 함께하는 뉴욕. 아주 좋습니다.
아니, 다들 그냥 던지고 갔다니까.
<laughs> 사진 찍기 성공. 브루클린 브릿지를 걸으러 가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안녕. 아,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와. V. 하나, 둘, 셋.
Happy birthday!
저기 보면 자유의 여신상도 있어요.
생일 축하해. 너 거야. 왜? <laughs> 생일 축하해.
뭐야?
<laughs> 축하해.
너무 귀엽잖아.
너무 좋아요.
저 SD카드 리더기 떨어뜨렸어요.
구라지? 이제 구라라고 말해도 될 텐데.
그러니까.
구라가 아니야. 에반데?
진짜 좋다.
그러니까. 다리를 다 건넜어요. 아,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지하철 타고 갑니다. 저희 서브웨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겠죠? 너무 무서워요.
내가 더 미친놈이었다. 이러면 지하철 타서.
하자, 지하철에서.
제가 9시에 뉴욕 지하철을 타볼게요. 바로 왔지롱. 짜자자. 예. 맛있겠다, 근데. 제발, 제발. BBQ를 사러 드디어 왔습니다. 미쳤다. 하나, 둘, 셋. 짠! 생일 축하해!
최성호 미친.
니 진짜 뭐하냐?
어떤 남자가 와가지고 You guys are so cute 이러면서 커피 마실래?
오늘 밤에 뭐하냐? 내일 뭐하냐?
간다고 했어. 이거 그 희철 오빠가 그렇게 맛있다고 노래를 하던.
희철이 형 잘 살아요?
짠.
부드럽고 달콤하고
입에서 살살 녹아. 우리 유진이는 왜 이럴까요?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왜요? 나가셨어요. 어라라, 어라라.